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아무 이유 없이 심장이 터질 듯 뛰고 있습니다. 숨이 막히고 손이 떨리고 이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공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머리로는 괜찮다고 알고 있지만 몸과 마음은 이미 통제를 벗어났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말합니다. 기도하면 낫는다. 마음을 굳게 먹어라. 믿음이 약해서 그런 거야. 그러나 공황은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평안을 얻고자 하신다면 댓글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세요 라고 남겨주세요. 19세기 영국 런던 메트로폴리탄 태버네클에서 수만 명을 울리고 웃긴 설교자가 있었습니다. 찰스 해든 스펄전, 설교의 왕자라 불린 그 사람. 그는 강단 위에서 천둥 같은 음성으로 하나님의 위엄을 선포했지만 강단 아래에서는 극심한 우울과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공황 발작을 경험했고 때로는 설교 중에도 압도적인 두려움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연약함을 숨기지 않고 설교 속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공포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드는 법을 배운다. 오늘 우리는 스펄전의 목소리를 통해 공황이라는 깊은 어둠 속에서도 믿음이 어떻게 빛을 발하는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이것은 치유의 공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폭풍 속에서도 배를 버리지 않는 믿음의 이야기입니다. 스펄전 목사는 설교 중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느낀다고 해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은 타락한 세상에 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많은 교회에서 두려움을 믿음의 반대편에 놓습니다. 두려워하면 안 된다. 두려움은 죄다. 믿음이 있으면 두려울 리 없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지만 시편에서 수없이 떨었습니다. 내 영혼이 심히 떨리나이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850명을 대적했지만 이세벨의 협박 한마디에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그는 로뎀나무 아래 앉아 내가 죽기를 원하나이다라고 울부짖었습니다. 예수님 자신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조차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계실 때 극심한 고통과 두려움을 경험하셨습니다. 공황을 겪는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증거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민감한 영혼을 가진 사람이, 세상의 고통을 깊이 인식하는 사람이 더 날카롭게 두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펄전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믿음은 두려움이 사라진 상태가 아닙니다. 믿음은 두려움 한복판에서도 하나님께로 향하는 능력입니다. 당신이 지금 떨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약한 사람이라는 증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살아있는 인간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떨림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손을 뻗는 순간 믿음이 시작됩니다. 공황 발작의 핵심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스펄전은 이것을 정확히 꿰뚫었습니다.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잃는 것입니다. 공황은 바로 그 순간에 찾아옵니다. 심장이 제멋대로 뛰고 숨이 내 명령을 듣지 않고 손발이 마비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가장 근원적인 공포를 마주합니다. 나는 지금 나를 통제할 수 없다. 현대인은 통제의 환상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는 스마트폰으로 세상을 손끝에 두고 계획표로 시간을 지배하며 건강검진으로 몸을 관리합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CEO가 되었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공황은 그 모든 환상을 한순간에 무너뜨립니다. 스펄전은 말합니다. 공황은 인간의 교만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연약하며 스스로를 지킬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로 이 지점이 은혜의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통제할 수 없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진리가 명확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강하다고 느낄 때 하나님을 잊습니다. 모든 것이 잘 굴러갈 때 기도는 형식이 됩니다. 그러나 공황 속에서 내가 완전히 무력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필요성을 깨닫습니다. 스펄전 자신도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의 가장 큰 우울의 시기에 나는 하나님의 주권을 가장 선명하게 보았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고 계셨다. 통제를 잃는 것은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참된 신뢰의 시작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목사님, 저는 매일 기도합니다. 금식도 했습니다. 그런데 왜 공황이 사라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왜 침묵하십니까? 스펄전은 이런 질문 앞에서 종교적 위로를 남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솔직하게, 때로는 아프게 진실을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폭풍을 즉시 잠잠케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그 폭풍 속에서 당신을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마가복음 4장을 보십시오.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갑니다. 갑자기 광풍이 일어나 배에 물이 가득 찹니다. 제자들은 공포에 질려 외칩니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런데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배 안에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나 폭풍은 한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제자들이 깨우기 전까지 예수님은 폭풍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자들이 폭풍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을 배우기 위해서였습니다. 바로 폭풍 속에서도 주님은 함께 계시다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항상 문제의 즉각적 해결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때로는 문제가 계속되는 가운데서도 무너지지 않게 하는 은혜로 나타납니다. 스펄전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공황을 당장 제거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공황 속에서 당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당신의 손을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는 기적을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 기적보다 더 큰 것을 주십니다. 폭풍 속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영혼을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 줄 수 없고 빼앗을 수도 없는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공황 상태에 빠진 사람에게 감정은 매우 압도적입니다. 나는 지금 죽을 것 같다. 미쳐버릴 것 같다. 아무도 날 이해하지 못한다. 하나님도 날 버렸다. 이런 감정들은 거짓이 아닙니다. 정말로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스펄전은 명확히 선을 긋습니다. 감정은 실제적이지만 감정이 곧 진리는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비행기가 난기류를 만나면 흔들립니다. 승객들은 공포를 느낍니다. 추락하는 것 아닌가? 그러나 조종사는 계기판을 봅니다. 고도는 유지되고 있고 엔진은 정상이며 경로는 올바릅니다. 감정은 난기류를 경험하지만 진리는 비행기가 안전하다고 말합니다. 스펄전은 자신의 경험에서 이것을 배웠습니다. 그는 때때로 극심한 우울에 빠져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그는 감정이 아닌 말씀으로 돌아갔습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감정은 날씨와 같습니다. 어떤 날은 맑고 어떤 날은 흐립니다. 폭풍우가 치는 날도 있고 눈보라가 몰아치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북극성과 같습니다. 날씨가 아무리 변해도 북극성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선원들은 폭풍 속에서도 북극성을 보고 방향을 잡습니다. 말씀을 붙든다는 것은 감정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을 인정하되 감정 위에 진리를 세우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죽을 것처럼 느껴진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생명을 손에 쥐고 계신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스펄전은 외칩니다. 당신의 감정을 신뢰하지 마십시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십시오. 스펄전 목사는 자신의 연약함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강단에서 자신의 우울과 불안을 공개적으로 고백했습니다. 당시 많은 목회자들이 이것을 비판했습니다.
목회자가 어떻게 그런 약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느냐? 그러나 스펄전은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은 강한 자보다 약한 자에게 더 가까이 계신다는 것을. 이사야 42장 3절을 보십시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고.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세상은 강한 자를 숭배합니다. 성공한 자, 아름다운 자, 능력 있는 자를 무대 위에 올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부러진 갈대를 향해 몸을 굽히시고 거의 꺼져가는 심지를 손으로 감싸십니다. 공황으로 무너진 당신, 아침에 일어나는 것조차 두려운 당신, 아무에게도 이 고통을 설명할 수 없어 절망하는 당신. 바로 당신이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의 대상입니다. 당신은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품에 더 가까이 안긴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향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부르셨습니까? 강한 자가 아닙니다. 지친 자, 무너진 자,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자입니다. 스펄전은 자신의 경험에서 이것을 증언합니다. 내가 가장 약했을 때 하나님의 팔이 가장 강하게 나를 감쌌습니다. 내가 걸을 수 없을 때 하나님이 나를 업으셨습니다. 당신이 지금 너무 약해서 기도조차 할 수 없다면 괜찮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은 말합니다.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당신이 말할 수 없을 때 성령님이 당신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연약함은 저주가 아닙니다. 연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나는 통로입니다. 목사님, 저는 믿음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스펄전은 목회 생애 동안 이 말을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믿음을 느끼려고 하지 마십시오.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현대 기독교는 믿음을 감정으로 혼동합니다. 뜨거운 마음, 전율하는 감동, 압도적인 확신. 이런 것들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믿음의 결과일 수는 있어도 믿음 자체는 아닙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11장 1절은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느껴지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붙드는 행위입니다. 비유를 들어봅시다. 한 사람이 절벽에 매달려 있습니다. 손에는 밧줄이 있습니다. 그는 너무 지쳐서 아무 감각도 없습니다. 손이 저리고 밧줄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내가 정말 밧줄을 잡고 있는 걸까?
의심이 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가 밧줄을 느끼는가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밧줄을 놓지 않았는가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느끼지 못해도 당신이 하나님을 놓지 않으면 그것이 믿음입니다. 눈물이 나도 기도를 멈추지 않는 것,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께 등을 돌리지 않는 것, 아무 응답이 없어도 말씀을 읽는 것, 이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스펄전은 자신의 가장 어두운 시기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내 감정은 나를 배신했지만 나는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감각이 없어도 선택하는 것, 증거가 보이지 않아도 신뢰하는 것, 공황 속에서도 주님, 나는 당신을 놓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입니다. 스펄전의 가장 위대한 설교들은 그의 가장 어두운 시기에 탄생했습니다. 그가 극심한 우울에 시달리던 1866년 그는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가장 깊은 설교를 했습니다. 공황과 불안으로 밤을 지새운 다음 날 그는 수천 명 앞에서 고난 중에 위로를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깊은 설교를 할 수 있습니까? 스펄전은 대답했습니다. 고통이 나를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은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공황의 밤도 숨막히는 불안의 시간도 하나님께는 모두 의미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기서 모든 것은 좋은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황도, 우울도, 두려움도 포함됩니다. 하나님은 공황의 밤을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첫째, 우리를 더 겸손하게 만드십니다. 우리는 자신이 생각보다 약하다는 것을 배웁니다. 둘째, 우리를 더 의존적으로 만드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한 걸음도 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셋째, 우리를 더 동정적으로 만드십니다. 고통을 겪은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고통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스펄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둠은 하나님의 연장입니다. 고통은 은혜의 또 다른 언어입니다. 조각가가 망치와 정으로 대리석을 깎듯이 하나님은 고난으로 우리의 영혼을 빚으십니다. 과정은 아프지만 결과는 아름답습니다. 당신의 공황이 지금은 의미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어두운 밤들이 당신을 더 깊은 사람으로, 더 진실한 신앙인으로, 더 따뜻한 위로자로 만들었다는 것을. 하나님은 당신의 고통을 다른 사람의 치유를 위해 사용하실 것입니다.
당신의 상처는 헛되지 않습니다. 스펄전 설교의 모든 길은 결국 한 곳으로 향합니다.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공황을 이기는 궁극적인 답은 기법이 아니고 심리학이 아니고 심지어 믿음 자체도 아닙니다. 답은 한 인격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평안은 증상의 소멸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평안은 변하지 않는 그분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마태복음 27장 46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극심한 버림과 공포를 경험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 완전한 어둠, 압도적인 고통. 그분은 우리가 느끼는 공황의 수천 배를 경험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히브리서 2장 18절은 말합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의 고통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분은 공황이 무엇인지 모르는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분은 두려움의 심연을 직접 걸으신 분입니다. 스펄전은 외칩니다. 당신의 공황이 얼마나 깊든 그리스도는 더 깊이 내려가셨습니다. 당신의 어둠이 얼마나 짙든 그리스도는 더 짙은 어둠을 견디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두려움 속에 있든 그리스도는 이미 그 길을 가셨고 그 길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분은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당신의 공황이 계속될 수도 있습니다. 증상이 당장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우리의 평안은 모든 것을 이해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평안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을 신뢰하는 데 있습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는 완전한 설명이 아니라 충분한 안식을 얻습니다. 공황이 사라지지 않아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공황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여전히 가슴이 두근거릴 수 있습니다. 여전히 숨이 막힐 수 있습니다. 여전히 두려움이 밀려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루도 빠짐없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찰스 스펄전은 1892년 1월 그의 마지막 설교를 했습니다. 그는 평생 우울과 공황과 싸우며 살았지만 그날도 강단에 섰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설교를 마쳤습니다. 나는 나의 평안을 내 안에서 찾지 않습니다. 나의 감정에서도, 나의 환경에서도, 나의 건강에서도 찾지 않습니다. 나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 안에서 나의 안식을 발견합니다. 2달 후 그는 프랑스 멘톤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나의 일이 끝났다. 이제 나는 쉴 수 있다. 그는 평생 고통 속에서 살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고 결국 영원한 안식에 들어갔습니다. 오늘도 두려움 속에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호흡을 세고 계시며 당신의 심장을 붙들고 계십니다. 당신이 잠들지 못하는 그 밤에도 하나님은 깨어 당신을 지키고 계십니다. 폭풍이 완전히 잦아들지 않았어도 괜찮습니다. 배 안에 계신 주님은 결코 잠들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손이 떨려도 주님의 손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의 믿음이 약해도 주님의 신실하심은 변함없습니다. 오늘 밤, 또 내일 아침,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날들, 이것만은 기억하십시오. 나는 두려워하는 날에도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것이 스펄전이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입니다. 이것이 공황 속에서도 살아남은 모든 신앙인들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당신의 고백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